오늘은 하나인 교회에 대해서 잘 배우고 우리가 얼마나 영광스러운 교회에 있는지 깨달아 험한 세상 속에서도 반드시 승리하기를 바랍니다. 첫째로 하나인 교회의 머리는 승천하신 그리스도입니다. 교회의 머리는 승천하신 그리스도이십니다. 본문 13절에서 16절에서 요한은 승천하여 천상에 계신 그리스도를 묘사합니다. 요한이 환상으로 본 천상의 그리스도는 왕과 제사장의 의미로서의 그 복장 끌리는 긴 옷과 또 가슴에 금띠를 띠셨고, 그리고 영원한 승리를 의미하는 또 눈과 양털 같은 백발을 가지고 계시고, 승리한 전사와 같은 해처럼 빛나는 얼굴, 그리고 전지하시며 감찰하시는 불꽃 같은 눈, 또 심판자로서 양날검으로서 입에서 나오는 양날검, 그리고 많은 물소리와 같은 권능의 목소리와 또 일곱 별을 쥐고 계시는 주권자, 그리고 정복과 심판을 의미하는 빛난 주석과 같은 발, 이렇게 승천하신 그리스도를 묘사하고 있습니다. 승천하신 그리스도는 완전히 승리하신 그리스도를 말합니다. 그 승리하신 그리스도께서 하나인 교회의 머리, 주인 되십니다. 천상에 승천하신 그리스도는 지금도 하늘 보좌에서 이 세상 교회를 붙들고 계시며 왕으로 통치하시고 제사장으로 중보하시고 교회의 영원한 승리를 안겨주시고 교회를 위해 전사로서 싸우시고 전지한 눈으로 교회를 감찰하시고 살피시고 교회 내의 우상숭배자와 불신악한 자를 결국 심판하시고 권능의 말씀을 주시며 어둠의 세력을 정복 심판하고 만물을 충만하게 하실 것입니다. 그 예수님을 항상 사모하며 다시 오실 것을 소망하며 믿음 지켜 승리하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하나인 교회의 몸은 지상의 모든 교회입니다. 20절을 보면 내가 본 것은 내 오른손의 일곱 별의 비밀과 또 일곱 금 촛대라. 일곱 별은 일곱 교회의 사자요 일곱 촛대는 일곱 교회니라. 이 구절에서 예수님이 쥐고 계시는 일곱 금 촛대는 곧 일곱 개가 하나로 붙어있는 금등대를 말하며, 이것은 교회가 다 하나요 그리스도의 한 몸으로서 세상의 빛을 비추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가 하나임을 항상 인지하고 힘써 연합을 지켜야 합니다. 우리는 오직 예수 신앙을 갖고 예수 복음만이 죄 사함과 구원을 주고 예수님의 성육신과 고난과 죽음, 부활, 승천을 통해 죄 씻음 받고 마지막 날 재림하시어 모든 선악간에 심판하신다는 그 진리에 연합해야 합니다. 이것이 신앙 고백적 연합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오직 바른 진리, 바른 신앙 고백 안에서 하나된 주님의 몸된 교회입니다. 세 번째로 하나인 교회의 중재자는 증언하는 사역자입니다. 20절 다시 보면 일곱 별은 일곱 교회의 사자요, 일곱 촛대는 일곱 교회니라. 여기서 일곱 별이 나오는데 그것은 일곱 교회의 사자, 즉 사역자라는 겁니다. 승천하신 그리스도는 직접 교회를 먹이시고 지키시는 것이 아니라 당신의 사역자를 통해 교회에게 먹이고 입히고 지키고 일하십니다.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서 제25장 교회 3항에 말합니다. 그리스도께서는 이 보편적인 유형교회에 교역과 말씀과 하나님의 규례를 주심으로 현세에서 세상 끝날까지 성도들을 모으고 보호하려 하셨고, 또 자기 약속을 따라 자기의 임재와 성령으로 말미암아 교역과 말씀과 규례가 효력 있게 그 목적을 이루게 하신다. 말씀 사역자가 바른 진리, 바른 말씀을 전하고 가르치는 그 교회들은 모두 하나인 교회인 것입니다. 우리 주님은 사역자를 통해 교회를 지켜 가십니다. 그리스도께서 말씀 사역자를 통해 교역과 말씀과 규례를 주셔서 세상 끝날까지 성도들을 모으고 전도 세례하게 하시고 보호하시고 하나님의 뜻을, 목적을 이루실 것입니다.